자, 킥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이병규 감독님, 복싱 인사이드 이병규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챈스 경리단길에서 복싱 매주 토요일 2시부터 4시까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훈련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병규 감독님한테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오늘 뭐 배울 거죠?
오늘 스텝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스텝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주먹 내리고 가지고는 발만 가지고 잽 이거 해볼게요. 네, 잽. 그렇죠. 복싱을 처음 할 때 저는 스텝만 가지고 복싱 하라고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왼손잡이니까 잽, 빵, 잽, 빵. 우리가 잽을 나가더라도 앞발만 나가는 잽이 있고 뒷발이 다 들어오는 잽이 있고 요거를 가지고 구분 확실히 빵, 빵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발만 나가는 잽, 뒷발이 들어와서 안 나가는 잽, 그 다음에 때리고 들어가는 잽, 이거를 세 개를 다 구분해야 돼요. 네. 자, 앞발만 나온 잽 해볼게요. 잽, 그냥 아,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간편하게 칠 수 있는 거 빵, 잽, 빵, 그렇죠. 튕기면서 리듬 타면서 잽, 빵, 그렇죠. 리치 다 쓰면서 잽, 후, 그렇죠. 잽. 이걸 하더라도 무조건 뒷발로 잽, 잽은 나온다. 잽 나오면 무조건 뒷발부터 밀어내면서 밀어내는 시간 동안 빵, 잽, 아, 그렇죠. 잽, 아, 뒷발이 근데 너무 이렇게 돼 있어요. 좀 더, 그렇죠. 잽, 아, 뒷발 뒤꿈치 살짝 들고 잽, 아, 그렇죠. 잽, 아, 이번에는 뒷발 끌어오는 것까지 잽, 빵, 그렇죠. 다시 자연스럽게 빵, 잽, 빵, 그렇죠. 잽, 빵, 나이스. 이번에는 백 스텝까지 가볼게요. 잽, 늦었어요. 머무르지 말고, 머무르는 게 아니라 빵, 바로 잽, 그렇죠. 잽, 늦었어요. 잽, 찍자마자 추진 제동, 추진 제동과 동시에 추진 제동. 이거를 빵, 빵, 그렇죠. 잽, 그렇죠. 잽, 그렇죠. 상체 너무 쓰지 말고 그냥 여기서 수, 잽, 그렇죠. 앞발만 나오고 빵, 잽, 그렇죠. 잽, 잽, 나이스. 잽, 자, 뒷발까지 끌어와서 잽, 들어오는 것까지 나가지 말고 잽, 그렇죠. 잽, 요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다가 뭘 붙일 때 밀어넣고 안 들어갈 거니까 수, 내가 뭐 슬리브 쓴다거나 아니면은 때려놓고 안 된다거나 덕으로 이렇게 쓸 때 잽, 빠, 그렇죠. 잽, 그렇죠. 이렇게 잽 하나 슬립까지 가볼게요. 잽, 그렇죠. 이런 식으로 쓸 때 내가 들어가는 용도로 잽, 쓱, 그렇죠.
잽스. Nice. 잽스. Nice. 잽 빠지고 잽. 그렇죠. 잽. Nice. 잽. 미스터 쓰고 잽. Nice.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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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잽스. Nice. 잽스. Nice. 더 하세요. 좋아요.